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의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롯데 오토옥션 경매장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제네시스 EQ900 차량 실차 점검 의뢰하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 저희 경매장은 제 뒤에 보이는 이 성능점검장에서 모든 출품 차량들에 대해서 현재 상태라던가 사고 유무, 침수 유무 이런 부분들을 모두 성능 점검을 마친 후에 이제 출품이 되게 되어 있고요. 하루 출품 대수는 한 600대에서 1000대 이상 매일매일 출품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 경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분들은 연락 많이 주십시오. 그럼 저랑 같이 이동해서 EQ900 차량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지금 EQ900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부터 실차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본넷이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앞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쪽에 살짝 긁히는 적이 있고요. 이 밑에도 보면은 살짝 긁히는 적이 있습니다. 이쪽도 살짝 긁히는 적이 있네요. 요거는 광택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한 50% 이상 남아있고요. 이쪽도 살짝 긁히는 적이 있네요. 뒤에 보면은 지금 찍힘이 있어갖고 뒷범퍼는 지금 판금이 필요해 보입니다. 뒤쪽 타이어도 50% 이상 남아있고요. 밑에도 보면은 긁히는 적이 살짝 있네요. 앞 타이어 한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앞바퀴는 휠기스가 좀 있습니다. ASCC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쪽 앞범퍼도 긁히는 적이 있습니다. 판금도 살짝 필요해 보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고요. 자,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현재 키로수는 92,972km입니다. HUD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자, 3분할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고요. ASCC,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고스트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고스트 도어. 여기에도 보면 살짝 스크래치가 나 있네요. 자, 트렁크입니다. 파워 트렁크고요. 예, 고스트 도어는 네 짝 다 굉장히 양호하게 잘 작동합니다.
예, EQ900 차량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 차량 등급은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7년 2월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92,972km입니다. 현재 사고 유무는 본넷만 단순 교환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재 상태는 실내는 굉장히 깨끗했고요. 외관은 앞뒤 범퍼 쪽 있는데 조금씩 스크래치가 있고 얇게 이제 스크래치들이 몇 군데 있어서 외판은 제가 봤을 때 깔끔하게 하시려면 한 대여섯 판 정도는 도색을 하고 광택을 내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 경매 시작가는 3,680만 원이고요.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3,800 정도까지 입찰을 봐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이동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지금 경매 입찰을 보러 가는 길인데요. 이 차량 지금 뒤에 듀얼 모니터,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썬루프까지 옵션이 풀 옵션이고 프리미엄 럭셔리지만 추가 옵션을 많이 넣어가지고 프레스티지랑 같은 옵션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지금 이 차량 입찰 보시면서 자기는 오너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옵션이 굳이 필요 없으시다 그랬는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옵션 좋은 차량 입찰가를 옵션만큼 올려서 보지 마시고 고객님이 보시는 프리미엄 럭셔리급으로 해갖고 입찰을 봐보시고 이왕이면은 저렴하게 낙찰이 잘 받으면 좋지 않냐, 그래서 입찰을 도전하시게 됐고요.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도 기대가 많은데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A라인 123번.
예, EQ900 차량 지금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 경매 시작가는 3,680만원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3,800까지 입찰을 한번 봐보기로 했었는데요. 아쉽게 3,835만원에 다른 분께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이렇게 똘똘한 차량들도 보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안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요. 예, 저랑 소통을 많이 하시고 하시다 보면 저렴하게 옵션 좋고 상태 괜찮은 차량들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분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리스트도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들 많이 주십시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